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거 지금 광산 경험치 5분간 5배 이걸 지금 먹어놨기 때문에 빨리 아이템 팔고 다시 올라갑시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3분 남았어요. 빠른 테스트 겸 여러분들에게 아, 이런 아이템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진짜 경험치 진짜 빨리 오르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진짜. 그럼 이 아이템은 어디서 얻느냐? 얻는 경로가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왜냐면은 이게 내가 저번에 공개했던 상점 리스트에는 없거든. 이게 상점에서 안 팔아 이거는. 광산 레벨업 또 했어 진짜. 엄청난 속도야 진짜. 이젠 더 이상 내구도도 없으니까 빨리 아이템 팔고 그 돈 모아가지고 저거 사가지고 가야겠다. 아씨, 시간 없어. 빨리빨리. ATM기 잠시만, 일단 등급업부터 하자. 오케이. 아니야, 이미 곡괭이 줬으니까. 잠깐만, 일회용 버려 씨. 나 지금 무한 있어. 저 인벤 차리야. 지금 광산 경험치 피버 타임에 어딜 감히. 아무튼 아까 얘기하던 얘기 마저 하자면 상점에서 팔지 않는 이 경험치 부스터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 바로 미니게임 상점에서 토큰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미니게임 토큰으로 도대체 뭘 살 수 있을까라고 아마 여러분들 궁금했을 텐데, 그래서 지금 보십시오. 지금 내구도, 아니 내구도 한다. 지금 등급이 다크 그레이가 되면서 최대 max 값이 225가 됐어요. 아이템을 더 가질 수 있게 되었죠. 근데 굉장히 큰 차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이게 어디야? 1원, 50원.
저 max 값이 더 올려야 되나 싶었는데 그러기에는 등급업을 할 때마다 점점점 저 올라가는 양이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다크 그레이 등급에서는 지금 솔직히 ATM기 고작 10만원밖에 없잖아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25 정도 올라가는 걸로 만족을 해야 돼. 아마 내가 기억엔 다크 그레이가 ATM기 5만원만 있어도 됐던 것 같은데 내가 그동안 그냥 대충 하고 있었어. 아씨 또 돈, 아니 또 인벤토리. 지금 시간 얼마나 남았냐? 야 6초, 아이 6초면 대상 이제 천천히 하자 이제. 끝. 그래도 잠깐 동안 뽕맛 좀 제대로 봤습니다. 야 벌써 6레벨, 광산 레벨 6레벨이야. 곧 7레벨이고. 이 뽕맛 저만 느끼기엔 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 영상만 보시는 분들에게 비밀로 하는 건데요. 처음 제가 이 유튜브 첫 번째 영상 때 모드 잠금 때 입력했던 코드 있죠. 이거를 나중에 이제 그 입력 쿠폰 번호를 입력하는 데가 있을 거예요. 저 코드를 잘 기억, 첫 번째 영상 때 저 코드를 잘 기억해놨다가 저거를 거기다가 입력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아주 여러분들도 그 잠깐의 뽕맛을 느낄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쉿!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지 말고 당신만 알고 있으십시오. 아 물론 근데 내가 이 말한 거 까먹어가지고 내가 그 구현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단 내가 잠깐만 내가 저거 메모는 해둘게. 지금 이거를 오케이 지금 메모해놨어요. 이제 내가 까먹을 리는 없을 거야. 자, 광산 레벨이 7레벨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이 영상 이렇게 꼼꼼히 보시는 분들 별로 없거든요. 영상 솔직히 보다가 중간중간에 스킵하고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중간에 내가 하다 말고 갑자기 이렇게 딱, 원래 내가 이런 걸 옛날에 많이 하려고 했었어. 옛날에 용병단 시즌 할 때 중간중간에 영상 중간에다가 내가 이렇게 쿠폰 번호 같은 거 숨겨가지고 영상 꼼꼼히 보시는 분들을 위한 약간의 보너스 같은 그런 걸 하려고 했었었는데 맨날 내가 할 때마다 까먹는 거야. 영상 때 내가 쿠폰 적어놔야지 하려고 생각만 했다가 영상 하고 있으면 또 까먹어 그냥. 근데 야 어쩌다가 이걸 또 내가 기억을 해냈네. 이번에는 내가 무조건 이거 쿠폰으로 해가지고 아주 쓸모가 있을 겁니다. 이거 사용하신 분들은 다른 친구도 알려주지 말고 혼자 빠른 경험치 상승의 효과를 보십시오. 님이 왜 갑자기 벌써 광산 레벨이 그래요? 하면은 저는 난독입니다라고. 그래, 이거만 해. 이 얘기만 쳐. 그냥 채팅창에다가 저는 난독입니다라고만 쳐. 그러면은 난 이해할 거야. 나랑 그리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서로 이해하겠지. 크크크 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그게 무슨 뜻이지 하면서 이해를 못하고. 좋아. 우리끼리 암호야. 이 영상을 보고 이 쿠폰을 치고 나서 저는 난독입니다 한 번씩 얘기하도록 하자. 그럼 나도 그걸 딱 보고 아 맞아 그랬지 하면서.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똑같이 서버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시청자들에 대한 특별한 혜택 정도는 있어야지. 이게 그냥 하는 컨텐츠도 아니고 시참 컨텐츠인데. 물론 쫄병이는 아마 이 영상을 안 볼 거예요. 만약에 쫄병이도 봤다면 너도 잘 써먹고. 근데 아마 내 생각에 안 볼 것 같아. 왜냐면 나도 쫄병이 유튜브 잘 안 보거든. <laughs> 가끔 얘가 올리고 피드백 해달라고 하면 그런 건 내가 보긴 하는데 굳이 찾아서 보진 않거든. 아무튼 일단 그래도 얘가 아마 안 볼 거니까 얘한테는 따로 그 스트리머 특권으로 아마 한번 맛보기로 한번 써먹어 보라고 아마 그걸 줄 거예요. 진짜 감질나게 한 10초짜리 하나 <laughs> 만들어가지고 잠깐 한번 맛봐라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딱 그거 뽕맛 하면 잠깐 취해가지고 우와 개쩐다 해가지고 저걸 위해서라도 미니게임을 열심히 달려야겠구나 하겠지. 그래서 스트리머한테는 미니게임 쿠폰을 조금 더 줄 거예요. 방송 화면에 솔직히 이게 고정된 자원만 캐는 것보다 미니게임도 가끔씩 하는 게 재밌잖아. 다 또 쫄병이 방송을 위해서입니다. 또 제가 참 이렇게 쫄병이를 걱정하고 생각하고 좋은 형이야 나. 자, 이쯤에서 등급업 마젠타가 되었어요. 마젠타 되면서 또 인벤토리가 또 250까지 더 늘어났어 진짜. 대박 진짜. 지금 광산 레벨 다음 조건이 5레벨인데 벌써 7레벨까지 엄청나네 진짜. 아까 그 쿠폰 경험치 증가 옵션 아니, 그 아이템의 효과가 진짜 부스터 효과가 엄청 크다 진짜. 근데 그러면은 이게 시청자들이 몇몇만 그러면 뽕맛을 느끼잖아. 그러니까 이게 미니게임을 굳이 왜 해야 돼? 내가 토큰을 열심히 모아야 될 이유가 있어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경험치 상승 쿠폰이 얼마나 좋길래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핫타임 때 한 10초짜리 아주 잠깐 그 경험치 증가 그 버프를 줄 거예요. 쿠폰을 주는 게 아니라 버프를 줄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아꼈다 써야지가 아니라 지금 당장 쓰는 그런 걸로. 만약에 근데 핫타임 시간에 재수없게 아이템을 팔고 있었으면은 그건 뭐 슬픈 거고 어쩔 수 없지 뭐. 핫타임 그러면 언제 하느냐? 정시에 할 예정입니다. 이거 경험치 1분간 경험치 100% 증가. 이거는 이벤트로 주는 아이템들이에요. 등급업 하면은 주는 것들인데. 아, 그러면 잠깐만, 이거 애초에 마젠타 등급하면 이걸 주는구나. 방금 했던 말 취소. 핫타임 때 경험치를 주지 말고 어차피 이걸 받으니까 이걸 한번 써먹어보고 그걸로 이제 뽕맛을 들이면 되겠지. 말 나온 김에 지금 쓰자. 자, 그럼 이제 또 경험치가 2배가 됐어요. 쟤는 경험치 2배입니다. 아까 제가 썼던 거는 경험치 무려 5배. 진짜 말도 안 되는 진짜 완전 파워 하이퍼 부스터고, 막 무슨 메이플 스토리 마냥 한 번에 1레벨 올릴 때마다 2레벨씩 추가로 올리는 그런 기능, 솔직히 그건 진짜 말이 안 돼. 그건 너무했고, 근데 그것보다 솔직히 경험치 5배가 더 솔깃하지 않아? 근데 난 솔직히 그것보다 경험치 5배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 인벤포화. 아, 진짜. 아, 진짜 자꾸 정신줄을 놓으면 안 돼. 인벤포화로 인해서 생기는 손실이 얼마나 큰데. 이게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 그나마 나는 이걸 플레이하니까 좀 익숙해지겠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맞다. 이거 테스트 서버도 열리니까 그때 익숙해지세요, 여러분들. 그거밖엔 방법이 없다. 예전에도 다른 서버에서 막 명령어 쓰다가 우리 서버 와가지고 명령어 못 쓰니까 막 적응 안 된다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테스트 서버가 최소한 2주에서 3주는 열릴 거예요. 옛날 낙원 서버 때처럼. 그냥 그때 많이 최대한 익숙해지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모드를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내가 얼마든지 테스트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있는데, 아까, 아니 아까란다. 첫 번째 1회차 영상 때 기억하십니까? 모드 잠금. 당연히 그 코드 안 먹히고 모드 잠금으로 모드가 잠겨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 모드를 깔고 들어오면은 모드가 잠겨있어서 아무것도 못해요.
모든 기능이 다 잠겨. 거기다가 이번에는 굉장히 불친절하게 설명도 안 나와요. 이거는 개발자 코드입니다. 이런 설명도 안 나와. 그냥 아무것도 안 돼, 그냥. 그래서 언뜻 보면은 뭐가 고장났나? 뭐가 모드를 잘못 만들었나? 코딩을 잘못 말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그냥 잠긴 거예요. 슬슬 이제 한번 마스터 곡괭이 한번 써볼까? 아, 이건 내구도 다 소비하고. 아, 맞다. 아까, 그 경험치 부스트도 했었지. 완전히 까먹고 있었네. 자, 지금 마스터 곡괭이, 철 곡괭이 디자인이에요. 지금 저기 카운트 보시면은 아이템이 3개씩 늘어나고 있죠. 아유, 진짜 너무 순식간에 늘어난다 진짜. 그래도 이제 인벤토리가 꽉 차가지고 밑으로 내려간 일은 없어. 쟤도 꽉 차는 거긴, 쟤도 인벤토리가 꽉 차는 거긴 한데 물리적으로 끌어 넘치지는 않으니까 그런 면에서 나쁘지 않아. 인벤토리가 지금 널널하잖아요. 예전에 이거 일회용 재련 티켓 같은 거 가지고 있으면은 인벤토리 없다고 징징댔었는데, 근데 솔직히 얘도 5개 포함됩니다, 여기 안에. 솔직히 오히려 저 5개짜리인 게 오히려 <laughs> 더 힘들 수도 있어. 더 빡셀 수도 있어, 솔직히 저게 더. 이거 왜 안 팔았냐? 아, 저 재련 기능도 그대로 여전히 유지되고 있어요. 그래서 슬슬 이제 이거 우라늄 말고 금광석은 재련해야 돼. 근데 아직 지금 간이 재련기가 아직 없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30만원 모이는 대로 35만, 아, 아니다. 50만원 모이는 대로 해야겠다. 왜냐면은 마스터 곡괭이 못 사면 안 되니까. 마스터 곡괭이 여분이 있는 상태에서 30만원이 모이면은 그때 사야겠어. 그때도 일단은 그리고 금광석은 더 이상 이제 팔지 말아야 돼. 금광석 이제 아껴야 돼. 그거 방어구 만들려면은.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